안녕하세요. 부천대학교 홍보서포터즈 with.B 은서입니다. 저는 오늘 학교 생활에 대해서 보여드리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거든요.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여기 엉터리 분식 오시면은 참치김밥 꼭 드셔보셔야 돼요. 이거 진짜 참치김밥 너무 맛있고 떡볶이는 무조건. 그리고 라면도 많이 먹더라고요. 저는 지금 교양 수업을 들으러 가고 있는 중입니다. 저 이번에 교양 헬스 쿠킹 그걸 잡았거든요. 다들 추천하길래 그걸 해봤는데 괜찮더라고요. 교수님도 정말 좋으시고.
여기다가 소금을 몇 프로? 0.9. 100g당 0. 반면에 티라미수 먹어도 굉장히 달달하고 할 수 있는데 뭐냐면.
제 자리입니다. 기획제작국장. 의자에다가 이렇게 쿠션으로 방석으로 꾸며놨고요. 그리고 또 제 자리는 이렇습니다. 이렇게 달력이랑 키보드랑 마우스랑 이런 거 사서 꾸며놨습니다. 또 소개해드릴 거, 저의 명함. 제 명함입니다. 총학생회 자랑은 이 총잠이라는 건데요. 총학생회만의 잠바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이런 느낌으로. 그리고 이게 총잠이 제가 디자인을 직접 한 거거든요. 다 같이 회의를 한 것도 있지만 등도 보시면 이렇게 생겼거든요. 예. 등 디자인까지 제가 맡아서 디자인을 해봤습니다. 여러분, 저는 배드민턴 치러 놀러 왔고요.